안녕하세요, 새내기할배입니다. 지난 육십 번 영상에서 어싱의 첫 번째 원리인 자유전자의 항산화 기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맨발 걷기의 중요한 이론인 어싱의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어싱의 우산 효과입니다. 어싱의 우산 효과란 어싱을 하면 대지전압과 생활전자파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다라는 주장입니다. 클린턴오버가 다른 두 명의 저자와 함께 쓴 책 어싱을 보면 이십칠 페이지에 열두 가지로 정리한 어싱의 효과가 나와 있습니다. 하나하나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염증의 원인을 완화하고 수많은 염증 관련 질환의 증상을 완화하거나 없앤다. 만성통증이 감소하거나 없어진다. 대부분의 경우 수면의 질이 향상된다. 기운이 난다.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바로잡아 스트레스가 줄고 차분해진다. 신체 리듬이 정상화된다. 피가 맑아지고 혈압과 혈액순환이 개선된다. 근육 긴장과 두통이 해소된다. 호르몬 문제 및 월경증후군 증상이 경감한다. 시차 적응증이 줄거나 없어진다. 주변 전자기장의 잠재적 위해로부터 몸을 보호한다. 강도 높은 훈련이나 경기 후 회복이 빠르다. 이 중 열한 번째 효과인 주변 전자기장의 잠재적 위해로부터 몸을 보호한다 라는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책은 칠 장에서 어싱은 전자기장을 물리친다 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어싱의 우산 효과라는 개념을 제시합니다. 어싱의 우산 효과라는 것은 우리가 맨발로 땅을 밟으면 우리 몸의 전위가 땅과 같아지는데 이것이 대지전압과 전자기장의 피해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메커니즘이라고 설명합니다. 대지전압이란 전압선과 접지선과의 전압 차이를 말합니다. 그런데 어싱에서 말하는 대지전압은 공기 중 전압과 땅과의 전압 차이를 말합니다. 즉 공기 중에도 우리가 느끼지 못하지만 전압이 있다는 것입니다. 공기 중에도 전압이 있다는 말은 저는 처음 듣는 말입니다. 아무튼 책에 의하면 사람 키 높이 정도의 높이에는 공기 중에 약 삼백오십 볼트 정도의 전압이 있는데 어싱을 하면 사람 몸 전체가 전위가 영이 되기 때문에 이 대지전압을 위로 밀쳐낼 수 있다는 이론입니다. 어싱이 대지전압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할 수 있다는 우산효과 가설을 근거로 이 책은 어싱이 고층 빌딩 증후군을 예방 또는 치료할 수도 있을 것이라는 가능성을 이야기합니다. 미국에서는 고층 빌딩에 거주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질병 연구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고층 빌딩과 여러 질병이 상관관계를 갖는다라는 연구 결과도 많이 발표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한 의견 제시이고 검증된 자료가 제시된 것은 아닙니다. 이 책은 어싱을 하면 인체 전위가 영이 되고 이렇게 되면 전자기장에 노출되어도 땅에서 유입된 전자가 전자기장의 영향을 막아준다 라고 설명합니다. 땅에서 유입된 전자가 전자기장의 영향을 막아준다 라는 이 내용이 이 책의 가장 큰 오류입니다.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싱이 전자기파로부터 사람 몸을 보호한다는 이 가설은 두 가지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가설의 전제와 이론 양쪽 모두에 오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어싱이 전자기장을 막아준다는 가설은 생활전자파가 해롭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리고 어싱을 하면 인체 전위가 영이 되는 현상을 전자파를 막아주는 증거로 제시합니다. 즉, 이 가설의 전제는 전자파가 사람에게 해롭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전자파가 사람 몸에 해를 끼친다라는 것이 입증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아가 이것은 근본적으로 입증될 수도 없습니다. 생활 속에서 우리가 마주하는 전자파는 빛의 가시광선보다도 파장이 훨씬 큰 파동입니다. 따라서 만약 이 전자파가 사람 몸에 해를 준다면 우리는 빛을 쬐면 큰일 납니다. 그런데 빛이 우리에게 해로울까요? 이와 같은 이유로 이 책도 주변 전자기장의 잠재적 위해로부터 몸을 보호한다 라고 쓰고 있습니다. 즉 위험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잠재적으로 있을 수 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잠재적 위험이란 말은 위험이 없을 수도 있다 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전자파가 유해하다는 가설은 이론적 근거 자체가 매우 빈약합니다. 따라서 어싱이 전자기장을 방어한다는 이론은 있지도 않은 위험을 방어할 수 있다라는 매우 이상한 이론이 됩니다. 이 이론의 전제 조건인 전자파 유해성이 입증되지 않은 것뿐 아니라 어싱 효과라고 말하는 인체 전위가 영에 가까워지는 현상도 전자파 방어의 증거가 되지 못합니다. 다시 말하면 어싱을 하면 인체 전위가 영에 가까워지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것이 전자파를 막아준다는 증거는 되지 못합니다. 우리 몸에는 두 가지의 전위가 있습니다. 하나는 직류 전위이고 다른 하나는 교류 전위입니다. 직류 전위는 마찰 정전기나 피부에 있는 마찰 정전기 말하는 겁니다. 활성산소 정전기이고, 교류 전위는 전자파에 유도된 전위입니다. 어싱을 하면 직류 전위는 자유전자 이동으로 전위값이 영이 됩니다. 그런데 교류 전위는 자유전자 이동으로 영이 되는 게 아닙니다. 책에서는 어싱을 하면 전자파에 노출되어도 몸으로 전자가 유입되어 전자기장을 막아준다고 설명하고 있는데, 앞서도 지적했듯이 이것은 틀린 설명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전자파에 의해 몸에 생기는 전위가 교류 전위이기 때문입니다. 몸에 생긴 전위가 모두 직류 전위라면 책의 설명이 맞지만 교류이면 전자가 유입될 여지가 아예 없습니다. 즉 인체 전위가 영이 되는 것이 전자파를 막는 증거가 되지 못합니다.
폐회로, 즉 닫혀있는 회로에 움직이는 전자기장이 있으면 교류 전류가 발생합니다. 이때 전류는 회로 내부에 있는 자유전자 이동으로 생깁니다. 회로가 닫혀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자유전자가 들어올 여지가 없습니다. 몸속에 생기는 유도 전위는 만약 폐회로가 있다면 전류를 발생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몸에는 이 유도 전위로 전류를 만들어낼 수 있는 폐회로가 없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또한 이 유도 전위는 전자의 부족이나 과잉으로 생긴 전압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몸이 땅과 연결되어도 전자 유입은 생기지 않습니다. 이 채널 사십오 번 영상에 교류와 인체 전위에 대한 자세한 영상이 있습니다. 전자파에 대한 두려움이 눈곱만큼이라도 있으시면 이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접지를 하면 왜 인체 전위가 영이 되는 것일까요? 인체 전위 중에 마찰정전기, 즉 피부에 생기는 마찰정전기를 말하는 겁니다. 마찰정전기나 활성산소로 만들어진 정전기는 직류 전위이기 때문에 자유전자 이동으로 땅과 전위가 일치하게 됩니다. 그러나 전자기파에 의해 생긴 유도 전위는 다른 방식으로 땅과 전위가 일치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체 전위를 체크할 때 멀티테스터기로 검은색 쪽을 콘센트에 접지극에 연결하고 다른 한쪽에 손을 잡으면 우리 몸의 전위가 측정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던 몸속 전기입니다. 근데 이 측정값이 실체가 없는 잠재된 값입니다. 사십오 분 영상에 이 값이 왜 실체가 없는 값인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놓았습니다. 근데 이때 실내 어싱 도구를 사용하면서 몸속 전기를 측정하면 전압이 영으로 내려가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몸속에 있던 전기가 빠져나간 현상이 아닙니다. 그건 일종의 착시 현상입니다. 이게 어싱 제품을 전위 측정기로 측정할 때 최종적인 연결 구조입니다. 즉 까만 선은 직접 콘센트 접지극에 연결되고 빨간 선은 사람 손과 어싱 제품을 거쳐 결국은 콘센트 접지극에 연결됩니다. 따라서 양쪽 모두 땅으로 연결됩니다. 이 전위 측정기는 결과적으로 양쪽 모두 땅의 전위를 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양쪽 모두 영이 나오는 것이 당연한 결과입니다. 지구의 전위는 영입니다. 따라서 지구와 연결된 도체는 모두 전위가 영입니다. 사람 몸도 도체입니다. 따라서 어싱하면 당연히 우리 몸의 전위도 그냥 영이 됩니다. 인체 전위가 영이 되어도 전자파는 사람 몸속으로 들어옵니다. 전자파는 파동이기 때문에 전위가 영이 되는 것과는 아무 상관도 없이 사람 몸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파동이 기본적으로 직진합니다. 직진한 전자파가 물체에 닿으면 반사하거나 뚫고 나가거나 흡수되어 소멸됩니다. 사람 몸도 물체이기 때문에 전자파가 닿으면 반사, 통과, 흡수 중에 하나의 작용을 합니다. 전위가 영이라고 전자파를 모두 튕겨내는 것은 아닙니다. 전자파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이 채널 사십삼 번 영상을 보십시오.
어씽의 우산 효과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꼭 말해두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 우산 효과에 굉장히 많은 유사과학 내지는 가짜뉴스가 덧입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어씽 비판론자들은 주로 이 우산 효과를 들먹이면서 어싱을 유사과학으로 몰아갑니다. 어싱의 자유전자의 항산화 이론은 논리가 너무 뚜렷하기 때문에 거의 공격하지 않습니다. 어싱의 우산효과에 관해 덧붙여지는 유사과학 이야기에는 다음과 같은 것도 있습니다. 우선 이 우산효과를 노벨상 수상자인 물리학자 리처드 파인만이 주장했다는 가짜뉴스입니다. 저는 이분이 누구인지 모르는데 굉장히 유명한 분인 것 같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이처럼 가짜뉴스에는 노벨상 수상자가 등장합니다. 어싱 책의 우산 효과를 설명하는 곳에 리처드 파인만이라는 이름이 등장하긴 합니다. 그런데 책 내용은 리처드 파인만이 대기 중에 있는 미세한 에너지를 연구했다는 언급만 있습니다. 그가 어싱과 우산 효과를 주장했다는 이야기는 전혀 없습니다. 또한 우산 효과를 마치 몸속 정전기 제거 효과인 것처럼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은 책에 자유전자가 유입되어 전자기장의 영향을 막아준다 라는 내용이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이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했듯이 잘못된 내용입니다. 우산 효과는 전자기장, 즉 전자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전자파 이야기에 인체의 전류 이야기가 나오긴 하지만 이를 인체의 전기, 즉 정전기 제거 효과로 설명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자연치유자들이 이 그림을 이용해 마치 어싱이 전자파로 인해 유도된 정전기를 제거하는 것처럼 거짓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 사십칠 번 영상에서 몸속 정전기는 없다 라는 것을 풀어낸 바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 몸속 마찰 정전기가 허구라는 것을 쉽게 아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클린턴오버의 책 어싱에 나오는 우산효과, 즉 전자기파 방지 효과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안타깝게도 저는 이 부분이 이 책의 가장 큰 오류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